자, 이번 시간에는요, 많은 분들이 이제 식사로, 음식으로 또 하실 수 있는 것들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 버섯을 또 알려드릴게요. 이번 시간에 항암 버섯을 어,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어, 자연의학의 대가이신 Natural Medicine의 어, 대가이신 앨런 개비 박사님과 또 이경원 선생님의 책을 통해서 어, 아주 좋은 항암 버섯을 어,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항암 버섯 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한국의 암 환자들이 많이 드시는 거 있습니다. 요양원마다 가면 주는 거. 무슨 버섯물 맨날 드셨어요? 예, 뭐 아가리쿠스도 있고 차가버섯도 있고. 자, 보겠습니다. 자, 마이다케는 처음 들어보셨죠? 잎새버섯. 저도 이 마이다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뒤에 나오는 두 가지 버섯은 늘 많이 들어봤지만, 자, 이 잎새버섯 보니까 꼭 뭐 같으세요? 느타리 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자, 그런데 보세요. 이 마이다케라고 하는 잎새버섯은 유방암 환자의 임상 연구에 의하면 이 마이다케는 면역력도 쑥쑥 올리고 엔케이세포를 쑥쑥 올립니다. 그래서 실험관 실험에서 전립선암 세포주하고 피부암 세포주의 자기 사망, 자기 사망이 뭔지 아시죠? 이 암세포가 병들었으면 스스로 죽도록 자살 명령을 내려야 돼요. 아포토시스, 세포 자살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암은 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 망가져도 자꾸 커요. 세포 복제를 해요. 이게 암입니다. 그죠? 그래서 암이 계속 증식되지 않으려면 이런 엔케이나 면역력을 올려주는 이 음식들을 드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해독 못지않게 중요한 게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다케 버섯은 특별히 암세포가 성장하거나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는데 상당히 도움을 주는 버섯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이다케를 구하실 수 있는 지역에서는 뭐 드셔도 도움이 되겠죠. 희한하게 이제 저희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한국에서보다 독일, 미국 이런 데도 많아요. 그래서 일본에서 여기 보시면 전 세계적으로 오시죠. 미국에서도 뭐 독일에서도 일본에서도 뭐, 뭐 터키에서도 다양하게 들어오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것들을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예. 또 암세포로 이 신생혈관이 생기는 것을 억제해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생혈관로를 차단하는 거. 게다가 혈당을 내리는 성분이 엠디 플렉션 성분도 있어서 당뇨 환자들에게도 인슐린 저항성을 예비하는데, 어, 예방하는데 요 잎새버섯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식약청 에프디에이에서는 마이다케 추출물을 연구용 신약으로 허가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유방암의 특효인 이 버섯에 대해서 여러분들 공부하셨어요. 기적을 이루는 온전한 채식에서 하버드와 존스홉킨스의 최근의 통계를 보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버섯 중에 유방암을 굉장히 호르몬 억제를 하는 이 버섯이 있었습니다. 요새 잘 나오죠, 저희 식단에.
양송이 버섯입니다. 양송이. 예, 그래서 그 강의 듣고 이모님들이 <laughs> 불이 나게 양송이 버섯을 자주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어제 우리 공부해보니까 비타민 비 십이는 최고의 면역 치료제이자 뭐였어요? 예, 이십일 세기 불로초였는데, 예, 비 십이가 많은 버섯이 있었어요. 어제는. 새송이 버섯. 그래서 우리 이모님들이 새송이 버섯도 살짝살짝 슬라이스로 썰어서 살짝살짝 우리 염증소금 있죠? 살짝 뿌려가지고 구워서 주시면 기가 막히게 또 비 십이로 여러분의 꼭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물론 표고버섯은 우리 저 여기서 재배하지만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꼭 이렇게 꼭 아주 항암 효과가 높다고 하는 이런 비싼 버섯들만 이 시선을 돌리지 마시고, 이거 구하려고 또 오늘부터 인터넷 뒤지고 하지 마시고, 흔하게 드시는 양송이 버섯, 또 뭡니까 새송이 버섯 이런 것도 효력이 많습니다. 예, 제가 특별하게 요 지금 자, 자연의학에서 예, 설명하는 것들을 말씀드리는 것은 각 지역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은 구하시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이다케 버섯도 효능이 있고, 두 번째 아가리쿠스. 이건 많이 들어보셨죠? 아가리쿠스는 많은 분들이 그냥 <laughs> 많은 돈을 들여서 많이들 구하시는데, 자, 아가리쿠스는 특별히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베타글루칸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가리쿠스는 특별히 브라질에서 최대 많이 생산을 해내요. 그리고 일본에서 항암 치료제로 많이 사용합니다. 특히 일, 특별히 일본에서는 아가리쿠스를 그냥 거의 오십만 명의 암 환자들이 아가리쿠스를 거의 복용한다고 할 정도로 가장 유명한 항암 버섯입니다. 아가리쿠스는요, 효능이 특별히 난소암에 많이 이, 이 작용을 해요. 예, 아로마테아제하고 이 관계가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인과 질환, 유방암, 난소암, 자궁암 뭐 이런 경우, 그리고 대장암, 직장암, 그리고 육종암의 가장 특효약으로 알려진 게 바로 카니보라인데, 이, 이 아가리쿠스도 이 카니보라 못지않게 이 항암 작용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폐암 환자분들, 백혈병, 골수종, 간암, 위암, 전립선암, 피부암에도 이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억제하면서 이 병든 암세포가 스스로 죽도록 아포티스, 아포토시스 명령, 세포 자살 명령을 가장 잘 유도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가리쿠스를 구하기 쉬우신 분들은 구하시되, 우리가 가장 쉽게 유방암을 억제하는 것은 양송이 버섯이 일 위였어요. 그죠? 최근에 존스홉킨스 하버드 의대 통계 데이터를 봤더니 일곱 가지 유방암의 항암을 억제하는 그 음식을 다 소개했는데 그 중에 일 위가 양송이 버섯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이모님들이 일주일마다 꼭 한 번씩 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새송이도 좀 내주세요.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자연살상세포인 엔케이세포의 작용을 쑥쑥 증강시켜서 인터페론이나 인터류킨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일본에서 독일에서 면역주사 인터류킨 식 뭐 이런 주사들 맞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천만 원씩 주고 일곱 여덟 번 맞고 오셨는데 그때뿐이고 오히려 더 기능이 이 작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장수 산책로를 하루에 두 번씩 운동하시면 인터류킨 식 쑥쑥쑥쑥 나옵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러면서 저지방 채식을 균형지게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아가리쿠스는 신생혈관이 생기는 것을 막아줘서 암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이 항박테리아, 항곰팡이 작용과 함께 저집, 그, 뭐, 고혈당, 고지혈증 환자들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흡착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도 막아주기 때문에 아가리쿠스를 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가리쿠스를 구하셔서 활용하시는 것도 또 도움이 되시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에 한국에서 가장 많이 항암 버섯으로 알려져 있는 게 바로 이 차가버섯이죠. 그래서 저희도 차가버섯을 유통하시는 분들이 수없이 저희 노크를 합니다. 차가버섯 좀, 좀 취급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하고 하는데, 예, 저는 이제 음식은 균형지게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효인 것이 무엇인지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차가버섯은 특별히 십육 세기경부터 동유럽에서 암 치료를 위해서 민간요법에 많이 활용되던 버섯입니다. 어, 약초 연구가인 데이비 윈스톤은 차가버섯을 일컬어 가장 강력한 항암 버섯이라면 차가버섯을 일 위로 꼽아요. 천구백오십팔 년 핀란드와 소련에서 유방암, 간암, 자궁암, 위암에 아주 어메이징한, 아주 놀라운, 아주 다이나믹한 효과를 발휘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차가버섯입니다. 차가버섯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여기 심어놓은 자작나무, 자작나무의 이 하얀 부분에서, 자작나무 왜 좋아하세요? 인제에 가면 자작나무 유명하죠. 자작나무는 어때요? 하얗죠, 이 줄기가. 그 하얀 부분이 되게 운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눈 오는 날 사모님과 자작나무 숲을 거시면서 음, 여보 자기 하면서 알콩달콩 하셔야 되는데, 우리 이 <laughs> 피덩이 같은 딸내미 때문에 지금은 눈물을 흘리고 계시지만 조만간, 조만간 이제 기쁨의 눈물을 흘리실 때가 곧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작나무 숲에서. <laughs> 왜 또 자작나무 얘기하다 글로 가는 거예요? <laughs> 네. 자, 이 차가버섯은 자작나무의 하얀 부분에서 기생하는데, 이 차가버섯의 중요한 그 항암 효능은요, 여러분들이 골든실루트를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최고의 그 자연의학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바로 이 가장 항암 효과가 많은 게 만병통치약으로 불려지는 골든실루트에는 베르베린 성분이 특효약이죠. 근데 요 자작나무 차가버섯에는요, 이 어떤 것이 항암 작용이 높냐면 바로 베툴린 성분입니다. 베툴린. 배가 뒤틀렸나? 예, 베툴린과 이 면역을 증강시키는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천구백구십팔 년 폴란드의 연구에서 이 베툴린 성분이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한대요. 그래서 한동안은 이 차가버섯 때문에 온 암 요양병동에 난리들이 났었습니다. 차가버섯을 모든 암 환자에게 적용할 만큼. 근데 차가버섯을 드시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어, 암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신생혈관이 생기지 않도록 억제해주지만, 첫째는 해독이고 규칙적인 해독이 계속적으로 돼야 되고, 가장 좋은 건 저지방 채식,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용 음식들을 늘 즐겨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외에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을 드실 때 도움을 받으시는 거지, 기본에 충실하지 않고서 요거만 드신다고 특효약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베툴린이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해서 특별히 apoptosis 작용을 이 병든 암세포가 빨리 스스로 죽도록 자살 명령을 가장 잘 내리는 것 중에 하나인 가장 강력한 버섯이 바로 차가버섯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차가버섯에 굉장히 열광했던 겁니다. 그러나 특별히 호르몬성 암 환자들은 양송이버섯, 또 최고의 비타민 비 십이를 함유하고 있는 새송이버섯, 그 다음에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은 표고버섯, 늘 여러분들이 적당히 예, 음식으로 잘 즐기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버섯 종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차가버섯에 대한 효능을 보니까 다당류 성분이 활성산소로부터 림프 면역세포를 보호해서 면역력 쑥쑥, 림프구 쑥쑥, 암세포 짜이날 하는 버섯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혈압과 혈당을 내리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베툴린 성분이, 게다가 이 차가버섯을 사람들이 그 많이 그 열광했던 이유 가운데 하나가 암은 산소가 부족해서 생겨요. 특별히 이제 흉수가, 폐암에서 흉수가 차서 산소 고, 고, 고압 산소 치료를 해야 될 만큼 산소가 부족하신 분들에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산소증을 억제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흉부 쪽에 지금 어, 저, 호, 저 흉수가 차 있는 분들, 호흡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차가버섯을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동의하신다고 지금 인사를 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이런 도움이 되시는 차가버섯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겠습니다.